여러분, 이제껏 살아오시면서 삶을 쭉 돌아보시면 과연 모든 걸 다 갖추고 시작한 일이 얼마나 되는가 싶을 때가 있을 겁니다. 어, 완벽한 준비와 여건들, 어, 이런 것들이 전제된 일들은 사실 따지고 보면 별로 없어 보이죠. 내가 맡은 여러 가지 역할들이 있죠. 가정에서의 역할, 부부로서, 그리고 어머니로서, 아버지로서, 또는 사업 같은 경우들, 교회에서 일을 맡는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 모든 것 가운데 사실 우리는 준비해서 시작하는 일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어떤 일을 맡기려 할 때에 많은 분들이 정중히 거절을 하죠. 그 일은 내가 할 만한 적합자가 되지 못합니다. 더 잘할 수 있는 다른 분이 있을 것입니다 하고 우리가 정중히 거절할 때가 많죠. 물론 그 말이 맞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어떨 때는 정말 그 일을 내가 맡아서 해야 되는 경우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것을 할 만한 자격이 못 된다라고 스스로 느끼는 겁니다. 그 일을 더 잘하고 싶어서, 더 잘할 만한 능력이 갖춰지면, 여건이 갖춰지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과연 그런 모든 것이 갖춰진 때가 있는가? 그거 기다리다가는 아무것도 하지 못할지도 모르겠다 싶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든 떠맡듯 주어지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러합니다. 제자들 같은 경우는 지금 예수님께서 이들을 부르시고 보내시고 계시거든요. 예수님께서 일 절 말씀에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일들을 맡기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런데 굉장히 의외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삼 절 말씀 보실까요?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여기 나타난 여러 가지 것들은 여행에 필요한 최소한 준비돼야 할 것들이라고 우리가 여기고 있는 것들 아닙니까? 지팡이, 배낭, 양식, 돈, 두 벌 옷. 우리가 일 박 이 일 여행을 가더라도 최소한으로 챙기는 그런 여건들일 텐데 이런 것들을 가지지 말라. 왜냐하면 사 절부터 말씀 보시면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이 일들을 감당할 때에 그 일을 할 만한 여러 가지 여건들과 조건들을 하나님께서 충족시켜 주겠다. 너희는 몸만 준비해라. 약간 그런 뉘앙스처럼 들리지 않습니까? 혹여나 그 일을 잘 이루어지지 못하는 경우들, 영접받지 못하는 경우들에는 그들을 그냥 이방인 취급하라는 그런 내용들이죠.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라. 실제로 유대인들이 배교하는 그 이방 지역에서 떠나갈 때에 발에서 먼지를 떨거든요. 하나님과 상관없다는 그런 표현인 것이죠. 이 지역은 하나님과 상관없다. 그렇게 취급하라는 의미인 건데, 이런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은 그 모든 것들이 갖춰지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일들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필요하다 생각하는 것들이, 우리가 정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없는 경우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일을 시작하면 놀랍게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법이죠. 그 영향력은 꽤 큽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헤롯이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칠 절 말씀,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여 그를 보고자 하더라. 세례 요한의 사역이 다시 재현되는 그런 영향력을 지금 헤롯은 확인하고 당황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향을 없애고 죽이버, 어, 죽여, 잠재우는 그런 일을 이렇게 요한을 죽임으로 한 것인데 여전히 그 일은 멈추지 않고 흥왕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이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것 같은데 그 일을 맡을 만한 여러 가지 조건, 여건 없어 보이는데 그 일을 맡고 나서나부터 놀라운 영향력을 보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 일이 가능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이 그 비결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시 볼까요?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감당하는 그 놀라운 복음 증거 사역 가운데 그를 할 만한 합당한 능력을 주시고 계십니다. 귀신을 제어하는 능력, 병을 고치는 능력.
축사하는 능력과 축귀하는 이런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능력을 더하시고 있다. 치유하는 능력을 더하시고 있다라고 밝혀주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이란 제가 이전에 설교했을 때 한번 설명한 적이 있었는데요. 하나님의 왕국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리신다. 그 하나님의 통치 사역을 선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다스리시고 선포하시는데 그 가운데 악한 것은 자리할 수가 없는 거죠. 그 하나님의 선포를 할 때에 당연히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귀신은 떠나가는 것이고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런 병들과 그런 조건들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치유하시는 능력들이 이 하나님의 나라 복음 사역 가운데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은요, 정말 필요하다 생각했던 것들, 최소한의 것들이 없다고 여겨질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 일에 충분히 영역을 발휘할 만한 능력들을 주고 계시다. 여러분, 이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실 때요, 그냥 보내시지 않는다는 거죠. 그를 할 만한 능력들을 더하신다는 거죠. 그런데요, 안타까운 것은 뭐다? 이 일을 우리가 해야만 확인할 수가 있어요. 감당했을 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 않고서는 볼 길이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 내가 하는 일 가운데 영향력, 그 일들은요, 우리가 감당하지 않으면 확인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행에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 뭐 돈이나 뭐 양식이나 필요한 옷들, 이런 것들은 눈에 보이죠. 안심이 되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거 말고 진짜 필요한 능력을 주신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그것은요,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할 때요, 주저되는 겁니다. 확인할 길이 없으니까요. 여기서 필요한 게 바로 믿음이고 용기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기를 원하시는 거고, 사실 따지고 보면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를 부려먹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그 믿음과 능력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것을 주시고 싶어서 그 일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교만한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 이거 충분히 했잖아요. 나 말고 다른 사람이 해도 되지 않습니까? 하고 그래서 회피하고 싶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데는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이 교회에서 일을 할 사람은 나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 싶은 일도 있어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요, 하나님이 희한하게 그 일을 할 만한 사람이 없어 보이는데 그 일을 할 만한 사람을 어떻게든 채워 넣으시더라고요. 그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가 그 역할을 하는 게 내가 잘나서 내가 뭔가 그 일을 할 만한 여건이 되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한다는 것이 그 자체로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사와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외면해버리는 것은 아닌가 돌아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교육부서 사역들을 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뭐 초등부라든지 중고등부라든지 그런 일들을 맡을 때 선생님들이 많이 지칠 때가 있어요. 선생님들한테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힘드시죠? <laughs> 정말 힘든 거 압니다. 특히 중고등부 같은 경우는 아, 얘네들이 어떤 생활을 하는지 당초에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요, 이 아이들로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이런 생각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나 때문에 얼마나 답답했을까? <laughs> 내가 이 아이를 볼 때 느끼는 이런 심정을 하나님께서 느꼈을 텐데, 때로는 이 아이들이 성장하고 잘 되는 것을 볼 때에 기쁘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께서 내가 든든히 서하는 것을 보실 때에 이러한 기분이시겠구나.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의 역할들을 우리가 감당하기 시작할 때에 우리에게 따라오는 하나님의 마음과 기쁨입니다. 이것을 감당하지 않고서는 확인할 길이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마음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싶어 하신 겁니다. 여기 나타난 하나님 나라의 복음 증거 사역은요, 예수님 하시는 일인데 그 일을 지금 제자들이 맡고 있거든요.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일을 함께하는 것, 예수님의 일을 위임받아 하는 것, 그런 놀라운 특권을 우리 가운데 주시고 싶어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능력 밖의 일을 맡고 싶어 하지 않죠. 그러나 그 일을 맡아야, 그 일을 감당해야 능력을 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능력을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일을 하는 가운데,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가운데에 가정에서 여러 가지 일들, 가사와 자녀를 돌보는 일, 이런 걸로 힘들어하고 어려워할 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버겁죠? 그러나 그 일들을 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자라고요, 우리가 성장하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미를 키울 때 제가 무지 힘들더라고요. 근데 어느덧 보니까 얘가 많이 컸어요. 그때 생각납니다. 아, 어떻게 제가 여기까지 자랐네. 참 신기하다 하는 생각. 여러분은 오죽하시겠습니까? 장성한 자녀들, 이 아이들을 독립시키고 출가시키고, 이 아이들의 가정을 꾸리고 취업을 하고, 그런 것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기분을 느끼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분을 우리 가운데 느끼라고 일들을 맡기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가실 때 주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여러분 이 마음과 하나님께 주시고자 하시는 그 능력을, 그 일들을 확인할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을 갖고 오늘 하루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자꾸 주님의 일을 감당하려 할 때에 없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주신 있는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없다고 얘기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들인데 하나님께서 있다고 말씀하신 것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고 용기를 요구하십니다. 주님, 우리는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이 믿음과 용기를 발휘해 보려고 합니다. 두렵고 떨리기 때문에, 걱정되기 때문에, 염려가 되기 때문에 이것이 용기일 것입니다. 주님, 오늘 하루 이 용기와 믿음 갖게 하시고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는 놀라운 일과 그 일을 감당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느끼고 기뻐하고 행복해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